오늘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은 위임식의 세 번째 제사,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은 위임식 제사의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위임식에 대한 하나님의 준행, 명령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이십이 절입니다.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속죄제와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의 소제에 이어서 세 번째 제사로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위임식 제사, 어, 절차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숫양을 제물로 드리는 위임식의 제사는 어, 숫소의, 어, 속죄제와 그리고 숫양의 번제에 이어서 가장 중요한, 어, 위임식 숫양의 제사가, 어, 이어집니다. 이 준비된 숫양 두 마리 중 한 마리는 이미 번제로 바쳐졌고 이제 남은 한 마리를 위임식을 위해 가져옵니다. 다른 희생 짐승들과, 짐승들과 마찬가지로 이 숫양의 머리에 안수를 해야 합니다. 어, 위임식의 이 숫양 제사는 이 위임식의, 어, 핵심입니다. 이 숫양 제사에서 독특한 점은 이 피를 이 아론과 아들들의 신체 이 말단에 바르는 절차입니다. 이 위임식의 숫양은 그 성격, 성격상 명백히, 어, 화목제로 바쳐집니다. 왜냐하면 이 숫양의 기름 부위를 바친 뒤 레위기 칠 장 삼십사 절에 이 화목제 고기를 처분하는 이 규정대로 고기를 사람들이 나눠 먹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신분의 독특성과 이 특수성으로 인해 화목제 고기 처분이 이날은 약간 다릅니다. 어, 그것은 이어지는 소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모세가 제물을 가져온 사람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모세와 새로운 제사장들이 어, 조화롭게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이 위임식 제사는 제사장을 위임할 때만 시행이 됩니다. 먼저 숫양을 도살한 뒤 그 피를 아론과 아들들의 신체 오른쪽 말단 부위에 바릅니다. 신체 말단 부위들은 각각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 오른발 엄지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제사장은 유일하게 노출된 부위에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덮음, 그리고 속죄를 상징합니다. 제사장의, 제사장 옷을 입고 노출된 부위, 이 말단에 피를 바름으로써 상징적으로 속죄, 덮음, 속죄됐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숫양의 피를 실자, 신체 말단 부위에 손가락으로 바른 뒤에 사방에 끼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오 절입니다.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나고. 이십오 절부터는 모세가 위임식, 이 숫양의 주요 기름 부위를 분리해서 가져옵니다. 내장에 두터운 기름 덩어리와 간 꺼풀, 두 콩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뒷다리도 제사장 몫으로 떼어놓습니다. 특이하게 이 위임식에서는 화목제, 이 숫양의 기름 부위와 함께 오른쪽 뒷다리, 즉 이 넓적다리를 태웁니다. 이십육 절인데요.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이 화목제에서는 짐승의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제사장 역할을 하는 모세의 몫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가슴만 모세에게 주어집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아마도 모세는 정식 제사장이 아니라 임시 제사장이기 때문에 제사장의 몫을 다 가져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소제도 드리는데요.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인 떡 한 개, 그리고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 그리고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습니다. 다만 누룩과 꿀은 절대 섞어서는 안 됩니다. 이 소제물들과 숫양의 오른쪽 뒷다리를 여호와 앞에서 요제로 삼고 번제물 위에 태웁니다. 이어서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요제로 흔들어 올린 뒤에 자신이 취합니다.
이 위, 위임식에서 숫양에게 이 아론과 그 아들들이 안수한 후 그것을 잡아 피를 아론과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 가락과 오른발 엄지 가락에 피를 바르고 옷에도 피를 뿌렸습니다. 이 대표성을 지닌 그 신체 부위에 피를 발라 씻어내면 상징적으로 몸 전체가 씻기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피를 제단뿔에 바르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온몸을 정결하게 하여 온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몸 전체로 하는 모든 일과 모든 영역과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만 속한 거룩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삼십 절입니다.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옷을 거룩하게 하고. 이 위임식의 마무리 절차는 기름과 피를 뿌리는 의식과 이 공동 식사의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모세는 이 관유와 피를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제사장의 의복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이 제사장의 의복에 기름과 피를 뿌리는 의식도 이 의복을 정결하게 하는 의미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하나님께 구별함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원래는 화목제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이 가슴과 넓적다리를 갖고 나머지는 가족과 이웃들과 나누어 먹는데, 이 위임식에서는 제사장 모세가 가슴만 취하고 오른쪽 넓적다리는 제단에 태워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고기 부위는 아론과 이 자손들의 몫으로 돌립니다. 이 무교병 광주리에 남은 떡과 과자도 제사장들이 갖습니다. 이 원칙대로라면 그 태우고 남은 소제물들도 모세의 몫이어야 하는데, 이 위임식에서만은 남은 소제물을 아론과 이 아들들이 먹었습니다. 어, 이 단락에서는 이 위임, 위임제 제물은 일부러 하나님께 드릴 뿐 아니라 모세와 제사장들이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이 화목의 친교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때 이 공동체의 화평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이 어려울수록 먼저 하나님과 화평하고 그리고 그 화평을 이 공동체에서 함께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단락 삼십삼 절입니다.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삼십삼 절은 이 앞 내용의 결론인 동시에 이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시작 역할을 하는 연결고리와 같은 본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 위임식의 시간과 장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칠 일이며 장소는 성막이라는 구별된 공간에서 위임식이 이루어, 어, 이루어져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 의하면 매일 숫송아지 한 마리를 어, 속죄제로 바쳐서 그 피로 제단, 제단을 씻어냈습니다. 위임된 제사장들은 향후 가장 중요한 직무가 어, 명시가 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어, 일 년 된 양을 한 마리씩 상번제로 바치는 일입니다. 저녁의 번제물은 아침까지 두었으며 아침에 새롭게 장작을 추가하여 번제의 양을 또 올렸습니다. 그로 인해 제단불은 언제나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번제 소제물과 함께 전제의 포도주가 곁들여집니다. 이 매일의 번제를 드려질 때 바로 거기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들과 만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하신 것이니 너희는 칠 주야를 회막문에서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삼십사 절에서 앞에 기록된 모든 절차들, 곧 물로 씻는 정결의식과 제사장의 의복을 착용하고 기름 부음과 위임식 제사와 이 공동 식탁의 교제를 이루는 일들이 모두 하루 동안에 이루어진 과정임을 오늘 행한 것이라는 표현에 압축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인 표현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고 속죄하게 하시려고 라는 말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 사람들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하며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성물을 관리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사람으로서 부름받고 구별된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이지만 언제나 그래서 위험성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마지막에 이 세 문장으로 구성된 이 전체의 단락이 여호와의 명령을 반복적으로 표현하는 이 반복법을 사용해서 묘사되고 있으며, 여기서는 제사장으로 위임받은 이스라엘의 초대 제사장 사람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지켜 행하며 죽음을 면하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위임식은 칠 일 동안 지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제사장들은 성막을 떠나지 않고 명하신 규례를 이행합니다. 철저한 순종만이 이 사명을, 어, 사망을 면할 수 있습니다. 백성을 생명으로 이끌기 위해서 제사장은 먼저 철저한 순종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그리고 우리에겐 세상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끌 만한 그런 순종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내가 먼저 순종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성도, 그런 제사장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제사장 위임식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그 피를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와 그리고 오른 발가락에 바른 것을 보았습니다. 제사장 먼저, 먼저 속죄, 구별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속죄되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먼저 정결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것들을, 이것들을 제사장들과 함께 먼저 나눠 먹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그리고 이웃들과 화평을 누리, 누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때 우리의 공동체도 화평을 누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어려울수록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평하고 그 화평을 우리의 공동체, 우리와 이웃들과 누릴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위임식 기간 동안 이 제사장들, 모세와 제사장들은 칠 일 동안 철저한 순종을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순종의 본을 보여야 할, 어, 보, 보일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이 만인 제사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세상을 하나님의 생명을 이끌 만한 순종이 있는지 이 시간 뒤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먼저 순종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